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아, 저녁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호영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만나서 설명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더 얘기할 게 없다라고 거부를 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대통령실은 어제 여야가 합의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해서 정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결과지만 정치권이 합의한 사항 존중해 수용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예산안 통과, 통과가 지연되면 국민 경제와 대외 신인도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상황 등을 고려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상 유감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은 어제 여야가 협상을 타결했을 때도 별도의 입장을 나타내지 않았었는데요. 대통령실의 이런 반응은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실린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여야가 합의한 수정 예산안에 대해서 원칙에 맞지 않는 예산을 어쩔 수 없이 수, 수용하더라도 새 정부와 철학, 정책 기조가 다르다면은 국민께 소상히 알려야 된다라는 의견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여야 합의안이 나오기 전날 지난 이십일일 주호영이 직접 대통령실을 찾아서 그간의 협상 상황을 설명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을 때도 더 이상 논의할 게 없다면서 관저로 퇴근해버렸다는 겁니다. 만날 수가 없다는 거죠. 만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신설된 행안부, 경찰국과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의 운영 경비 삭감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리고 이재명이 주도한 지역화폐 예산에 대해서도 현금을 나눠주는 포퓰리즘 정책이라는 이유로 거부했다라는 것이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예산은 일조를 높이고 윤석열 대통령 예산 그거 몇 억 되지도 않는 거 오억짜리 이억 오천만 준다는 거 아예 일을 못하게 만들려고 했다는 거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복합 경제위기 상황에서 새 정부의 철학을 온전히 담아낸 예산안을 통과시키지 못한 것은 매우 아쉽다면서 그 국민보다는 이념을 앞세운 힘의 논리에 유감을 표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대통령실의 입장에도 정부가 여야 합의안을 수용한 것은 예산안 통과가 지연될 경우 대외 신인도, 국내외 금융시장 등 불확실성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준예산 해도 되긴 하는데 문제는 예, 국민의힘에서 저렇게 분탕을 치는데 전면전을 민주당과 싸우기도 힘든데 국민의힘과 싸울 수 있겠느냐, 주호영과 싸울 수 있겠느냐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만나주질 않았다는 거죠. 근데 어디서 뭐 말도 안 되는 뭐 그 국민의힘, 지금 국민의힘 게시판을 봐도 주호영 빨리 잘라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대다수죠. 이제는 결정이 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흔들릴 거 없이요. 우리는 주호영 원내대표 교체를 위해서 압력을 놓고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 팍팍 힘을 밀어줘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